매 장마철마다 하천의 급작스런 수위 상승으로 주민들이 고립되는 사고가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구로구 등 4개 자치구를 관통하는 도림천의 경우 고립사고 발생 위험이 더 높다고 하는데요. 올해 역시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오전 시간임에도 산책과 라이딩을 즐기는 주민들로 북적이는 도림천변입니다. 구로구는 물론 영등포, 관악, 동작구에 걸친 도림천은 주민들에게 사랑받는 휴식처 중 하나입니다.
여름에도 시원하고 겨울에는 뜨뜻하고 비 올 때 좋고 굉장히 많아요. 주말에는 말할 거 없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더 많아요.
장마철이 되면 도림천은 사고가 도사리는 위험지역이 됩니다. 집중호우로 급작스레 수위가 상승할 경우 고립사고가 빈번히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하천 양옆이 일부 도로로 복개돼 신속한 탈출이 어려운 구조입니다. 때문에 도림천 구로구 구간에는 사람의 진출입을 통제하는 차단기가 설치됐습니다. 집중호우 시 관제센터 또는 순찰자가 휴대폰 앱 등을 이용해 조작하는 방식입니다. 차단기는 구로구 내 18개 도림천 진출입로 모두에 설치됐습니다.
도림천은 수심이 낮고 하폭이 좁아 급격한 수위 상승이 일어나는 하천으로 진출입로 차단기는 도림천 상류의 수위를 인근 구청과 공유하여 원격으로 작동이 가능하고,
수방대책 기간인 오는 10월까지 순찰도 강화됐습니다. 차단시설 점검과 유사시 시민대피 유도, 진입 통제가 주임무로 모두 64명이 투입됐습니다. 구는 이 같은 조치뿐만 아니라 강우시 주민들의 자발적인 안전수칙 준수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기가 시작되면 하천에 방송되는 방송시설을 귀담아 들으시고 비가 조금이라도 오면 급격히 하천 수위가 증가하니 바로 대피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기상청은 올여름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집중호우 경향은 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여름철 하천 이용에 주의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